쨍한 햇살과 시원한 수박, 생각만 해도 즐거운 여름이죠. 하지만 이 즐거움 뒤에는 보이지 않는 적, 식중독균이 숨어 있다는 사실. 높은 온도와 습도는 세균들이 가장 좋아하는 파티 환경이랍니다. 즐거운 여름을 아픈 기억으로 남기지 않도록 우리 집 주방을 세균으로부터 철벽 방어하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장보기와 냉장고 사수 작전부터 시작해볼까요? 장바구니에 음식을 담는 순서만 바꿔도 식중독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답니다. 채소나 과일을 먼저 담고 냉장이 필요한 육류나 생선, 유제품은 가장 마지막에 담아 아이스팩과 함께 보관하는 것이 기본이에요. 집에 도착하면 바로 냉장고로 직행. 이때 냉장고를 너무 꽉 채우면 냉기 순환이 안 돼서 음식이 쉽게 상할 수 있어요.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운다는 느낌으로 공간을 여유롭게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. 특히 육류나 생선은 밀폐용기에 담아 맨 아래 칸에 보관해야 핏물이 다른 음식에 떨어지는 대참사를 막을 수 있답니다. 다음은 교차오염 제로, 조리의 기술이에요. 요리할 때 무심코 하는 행동 하나가 온 가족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어요. 바로 생고기를 썬 칼과 도마로 채소나 과일을 자르는 행동. 이게 바로 교차오염의 주범이랍니다. 육류용, 채소용 도마를 따로 쓰는 게 가장 좋지만 만약 도마가 하나뿐이라면 육류를 손질한 후에는 세제로 깨끗하게 닦고 뜨거운 물로 소독한 뒤에 사용해주세요. 요리 전후, 그리고 생고기나 날달걀을 만진 후에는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을 씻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인 거 아시죠? 주방 도구, 매일 소독이 정답이라는 점도 잊지 마세요. 특히 매일 쓰는 수세미나 행주는 세균의 온상이에요. 축축한 상태로 방치하면 세균이 어마어마하게 번식한답니다. 설거지 후에는 수세미를 깨끗하게 헹궈 물기를 꽉 짜고 햇볕에 말리거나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만 돌려줘도 훌륭한 소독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행주 역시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삶아주세요. 남은 음식, 두 시간의 법칙도 꼭 기억해주세요. 조리된 음식을 실온에 두 시간 이상 방치하면 세균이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해요. 아깝다고 식탁 위에 오래 두는 건 절대 금물. 남은 음식은 식히자마자 바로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해야 해요. 음식을 빨리 식히려면 넓은 그릇에 펴 담거나 냄비째로 찬물에 담가두는 게 효과적이랍니다. 다시 먹을 때는 칠십오 도 이상으로 충분히 가열해서 혹시 모를 세균까지 완벽하게 없애주는 센스가 필요해요. 이런 예방수칙을 더 효과적으로 지키기 위한 꿀팁도 알려드릴게요. 냉장고 문에 여름철 위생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붙여보세요. 고기 먼저 정리하기, 행주 삶기 같은 항목을 만들어두고 온 가족이 함께 체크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될 거예요.